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고전시가였죠. 고전시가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현장에서 모든 문장을 전부 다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대주제를 먼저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고 내가 중요한 문장들 그리고 자주 나오는 어떤 그런 이제 상징적인 단어들 있죠. 그 단어들 위주로 해석을 좀 하시고 해석되지 않는 문장들은 그 대주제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추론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대주제가 자연친화, 풍류입니다. 그러면 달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문장에서 우리가 달에 상징하는 바를 자연친화, 자연 속의 만족감이다라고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이고 대주제가 유배지에서의 한이에요. 그럼 그 달을 임금이라고 적극적으로 추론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문장들과 모든 단어에 상징하는 바를 우리가 1대1로 대응해서 바로바로 해석할 수는 없는 것이고 대주제를 파악한 다음에 적극적으로 추론하는 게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전시가 공부할 때는 문제 틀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문제 틀린 다음에는 해석본하고 원본을 좀 비교해 보세요. 제 모든 해설에는 원본이 있고 해석본이 있잖아요. 그거 두 개를 비교하면서 아, 내가 아까 추론했던 그 단어가 사실 이런 뜻이었구나. 내가 추론했던 그 문장이 사실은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었구나. 아, 관습적으로 이런 표현을 자주 쓰는구나. 예를 들자면 아, 내가 저번에도 봤던 단어인데 백구라는 단어 하얀 갈매기고 자연친화, 풍류를 상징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후처리에서 고전시가에 대한 이해도, 고전시가에 대한 피지컬을 좀 쌓아나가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 고전시가 모르니까, 아, 나 어려우니까 그냥 나중에 고전시가 다 먼저 공부한 다음에 그 나중에 문제 풀래. 이렇게 여러분들이 접근하지 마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오늘 우리 지문들 가지문도 너무나 유명한 지문이고요. 학교쌤들이 너무 중요하고 특히 나지문은 올해 EBS 26 수능 완성에 들어가 있는 산중잡곡이라는 지문이죠. 그래서 요 풍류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연시조 오늘 잘 파악하면서 우리가 훈련을 좀 하면 고전시가에 대한 피지컬을 좀 쌓아낼 수가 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다지문인데요. 수필이죠. 박지원의 글이었어요. 저는요 이거는 단순히 문제를 풀어내는 것을 넘어서서 지문을 읽다 좀 감동했어요. 와, 되게 멋지다. 그쵸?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까마귀를 보면서 그리고 검은색이라는 걸 보면서 편협한 사고를 하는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었고 모든 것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할 수 있다. 다름에 대해서 이해하고 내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야. 내가 하나밖에 모르면 내가 아는 것과 다른 것은 전부 다 그냥 틀렸다라고 치부해버리는 거고 내가 많은 것을 포용할 수 있는 많은 지식이 있고 내가 모든 것을 알지 않더라도 많은 것은 다를 수 있다라는 어떤 깨달음이 있으면 내가 어떤 것을 보고 무조건 틀렸다, 이상하다 라고 편협한 사고를 하는 것보다는 아, 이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는 거구나, 다름을 인정하면서 훨씬 더 폭넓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지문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지문을 한번 뚫어가 볼 건데요. 일단 문학이니까 보기부터 우리가 좀 살펴볼게요. 자, 보기가 두 개였습니다. 3번 문제의 보기부터 좀 보겠습니다. 어떤 말이 좀 있냐면 역사의 유한함에 대해서 무상감을 느낀다라고 얘기했어요. 아이고, 어려운 단어 잔뜩 쏟아지고 있다. 유한함도 우리가 좀 애매하고 무상감도 애매합니다. 하나씩 좀 잡아볼게요. 유한함은요, 영원하지 않음이란 뜻이에요. 끝이 있는 게 유한이에요. 한계가 있다. 그러면 반대말은 무한이 되겠죠. 역사는요, 인간의 삶이죠. 인간의 삶은요, 언제나 한계가 있죠. 삶이 있으면 죽음이 있는 것이고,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 것이고, 유한함인데 그것에 대해서 내가 무엇을 느낀다? 무상감을 느낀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무상감, 인생 무상이 뭐예요? 라고 하면 많은 친구들이 인생 무상이요? 뭔가 덧없음? 현타? 이렇게 좀 애매하고 추상적으로 답변하는데 그거보다 무상감을 정확하게 알아두셔야 돼요. 무상감은요, 자, 한자를 좀 공부해 보겠습니다. 없을 무자에다가 영원할 상, 항상 상자예요. 그러면 무상이 뭐예요? 영원한 건 없다예요. 감정, 영원한 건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감정을 무상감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역사가 유한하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아, 그러네, 영원한 건 없네, 항상인 건 없네 라는 무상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인간은 무상감을 느끼면 그 무상감이 어떤 정서로 귀결이 될까요? 슬픔, 덧없음, 허망함 이런 정서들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한 듯 살잖아요. 우리가 뭐 세상을 살아가면서 조그만 것에 굉장히 집착하고 이기려고 하고 시험에 합격하려고 하고 내가 조금 더 돈을 벌려고 하고 이 모든 것들이 인생이 영원할 것 같다라는 착각 속에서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죠. 하지만 내가 이내 곧 사라져버릴 거다, 인생에 영원한 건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아, 이런 것들이 다 무슨 의미가 있지? 허망함, 덧없음 이런 감정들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무상감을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해 둡시다. 무상감은요, 단순한 덧없음, 현타 이런 게 아니라 영원한 건 없다라는 것을 느끼는 마음이 무상감이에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가작품 자체가 역사가 영원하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아, 맞아, 영원한 건 없어 라는 무상감, 한의 정서, 허망함을 느끼고 있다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나는요, 산중, 자연 속에서 만족감을 누리는 공간, 전형적인 풍류의 시다. 산중잡곡이었어요. 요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가는 무상감, 나는 풍류예요. 자연 속 만족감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색의 부벽루. 제가 조금의 배경 지식을 좀 드리자면 이색은 고려 말에 여기 보기에서도 나왔습니다. 고려의 말에 역사적 전환기를 맞는 지식이에요. 역사적 전환기를 맞는 지식인이다. 그러면 고려 말이라는 게 역사적 전환기죠. 왜? 조금 있으면 조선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역사적 전환기를 맞는 지식인이 화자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쭉 읽었을 때 어제 영명사를 지나다가 됐어. 영명사 뭔지 모르잖아 우리. 부벽루에 올랐네. 자, 각주 확인해. 부벽루 뭐래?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에 있는 누각. 자, 이색은 고려 말의 문인인데, 자, 부벽루에 올랐어. 고구려는 지금 어때? 이미 망해버렸잖아.
텅 빈 성이라는 표현이 있지. 옛날에는 이 고구려의 성들이 어땠을까요? 바글바글 했겠죠. 고구려가 있었을 때, 고구려가 멸망하기 전에는 이 성이 바글바글 했겠죠. 이 고구려의 수도인 평양성이. 근데 이제는 텅 비어버렸다. 이게 뭡니까? 인간사의 유한함입니다. 와, 영원한 건 없구나. 영원할 것 같았던 고구려가 망해버렸고 영원히 북적일 것 같았던 이 성이 텅 비어버렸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해보면 되냐면 만약에 서울이 지금 텅 비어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서울의 광화문이라던가 강남이라던가 이런 거리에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뭘 느끼겠어요? 아주 깊은 무상감을 느낄 거예요. 아, 영원한 건 진짜 없구나. 영원히 강남이 바글바글 할 줄 알았는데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텅 빈 성에서 여러분이 인간사의 유한함, 역사의 유한함, 고구려가 영원할 줄 알았는데 한계가 있었다. 결국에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고, 천년의 구름 아래 바위는 늙었다. 자, 그럼 이건 뭡니까? 구름은 천년짜리야. 바위는 늙어버렸고 구름과 바위는 자연이에요. 자연의 무한함과 인간의 유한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구름은 천년 동안 이어지고 있고 바위는 그곳에서 끊임없이 천년 동안 늙고 있어. 얘는 무한한 건데 성은 어때? 옛날에는 바글바글했는데 이제는 텅 비어버렸다. 인간사의 유한함과 자연의 무한함에 대한 비교대조, 거기서 느끼는 무상감, 어떤 슬픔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표현상의 특징에 대한 정답 잡고 가겠습니다. 세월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였다. 맞습니다. 천년이 흘렀다. 구름이 늙었다. 바위가, 구름과 바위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시각적 형상화의 대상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세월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였다라는 5번 선지를 우리가 허용할 수 있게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기린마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기린마가 누군데요? 저도 몰라요. 고구려 동명왕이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전해지는 상상의 말이라고 하니까 어쨌든 고구려 관련된 거니까 고구려 관련된 그 역사 속의 어떤 상상의 말이 이제는 돌아오지 않는다. 고구려가 망했다. 인간사의 유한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고구려의 시조인 동명왕 지금 어느 곳에서 노니는가? 이제는 없다란 얘기죠. 지금 어디 가버린 거야? 지금은 없다라고 하니까 고구려의 수도에 이제는 기린마도 없고 천손도 없어. 고구려를 상징하는 모든 존재들이 없어진 거야. 그게 바로 영원할 줄 알았던 고구려의 멸망, 무상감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다 어떤 인간사의 유한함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자, 관련한 문제 잡고 갈게요. 천손은 어느 곳에 노는가? 천손은 고구려의 시조인 동명왕이잖아요. 그러면 자, 이 2번 선지 한번 볼까요? 역사적 전환기의 지식인이 천손인가요? 아닙니다. 천손은 이제는 사라져버린 고구려의 시조인 동명왕을 얘기하는 것이고, 역사적 전환기를 맞는 지식인은 누구예요? 이 모든 감정을 느끼는 화자다 이겁니다. 그래서 천손이 역사적 지식인이 아니라 역사적 전환기의 지식인은 화자고요. 그 화자가 고구려의 시조 동명왕 천손을 떠올리면서 쓸쓸함을 느끼고 있다는, 좋아요. 쓸쓸함은 무상감에 확장되는 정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2번은요. 역사적 전환기의 지식인은 이색이지 천손이 아니다 라고 우리가 체크를 좀 하셔야겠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돌다리에 기대어 길게 휘파람 부노라. 그러면 앞에 우리가 내용들을 좀 확인한 다음에 뒤에를 보면 이 휘파람은 기쁨이라고 보기는 힘들겠죠. 위에서 인간사의 덧없음, 인간사의 유한함에 대해서 잔뜩 느끼고 있는데 그 뒤에 돌다리에 기대어서 휘파람을 불고 있잖아. 그럼 그 휘파람은 오히려 무상감이나 슬픔의 정서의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제가 하나의 팁을 좀 드리자면 고전시가 속에서 화자가 노래를 부르고 있거나 휘파람을 불거나 악기를 연주하고 있잖아요. 반드시 여러분이 정서하고 연결을 좀 시켜봤으면 좋겠어요. 화자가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거나 악기를 연주하고 있으면 그냥 악기를 연주하거나 그냥 노래를 부르고 있을 리는 없어요. 분명히 어떤 정서를 드러내고 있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슬플 때 노래를 부르거나 기쁠 때 노래를 부르니까 그런 식으로 정리하면 아, 이 휘파람은 무상감하고 연결을 좀 시켜야겠다. 우리가 이렇게 독해할 수가 있겠네요. 마지막은요. 산과 강은 절로 절로 흐르네, 오늘도 푸르네, 무한함에 대해 얘기하면서 끊임없이 인간사의 유한함과 자연의 무한함을 대비하면서 그 어떤 무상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여러분이 이 세계 부벽루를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 꼭 기억을 해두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산중잡곡 우리가 굉장히 눈여겨봐야 되는 26 EBS 수능 완성에도 실려있는 풍류의 연시조다. 자, 간단하게 해석을 해보면 와룡산 물이 흐르는데 그 위에 연못을 새로 열었대. 티끌 없는 거울에 산 그림자가 잠겨있다. 자, 그러면은 이 거울 자체가 뭘 의미하는 거야? 투명한 연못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뭔지를 잘 파악해야 돼. 연못을 비유하는 단어, 보조관념이 거울이 되는 거죠. 산영은 산의 그림자거든요. 그럼 여기서의 산은 와룡산이다. 산 그림자는 와룡산의 모습이 지금 연못에 비추어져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 거울은 밤무당을, 산영은 와룡산을 의미하고 있구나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 자, 내가 살아가는 뜻은 경영하는은 살아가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을 보려고 하는 것이다. 여기 있는 그는요, 인칭대명사, 3인칭 대명사가 아니라 산 그림자다라고 해석하는 게 올바르겠죠. 그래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지시 표현이 무엇을 지시하는지를 체크하는 태도, 습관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어쨌든 산 그림자가 아름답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보기에서 풍류의 시다, 자연을 즐기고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은 100% 해석할 수 없어도 어느 정도 끼워 맞춰서 아, 풍류의 시구나라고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야. 자, 14수 한번 가볼게요. 선생님 이거 왜 이리 많아요? 이게 55수까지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긴 연시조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자, 넘어가서 14수 보면요. 도원이 있다 하여도 도원 여러분 꼭 체크해 두셔야 돼요. 무릉도원이고요.
여러분들 도가 복숭아 도자거든요. 선생님 복숭아가 뭘 의미하는데요? 여러분 천도 복숭아 들어봤어요? 한 번 먹으면 천년을 살 수 있다는 신선들의 복숭아예요. 그래서 그 복숭아가 가득한 공간을 무릉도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복숭아 도자를 써서 복숭아가 가득한 정원, 이것은 신선들이 사는 정원이다 이거야. 그럼 내가 지금 도원에 있는 것 같다라고 느낀다면 내가 신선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한번 읽어볼게. 도원이, 무릉도원이 있다고는 했는데 옛날에 듣기만 했지 실제로 본 적은 없었는데, 야, 홍화가 만동하니까 이곳이 거기 같구나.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이 무릉도원 같구나. 그럼 뭡니까? 무릉도원은 신선들이 사는 곳인데 내가 있는 곳이 무릉도원 같대. 그럼 뭐야? 내가 신선 같다 이 말이야. 내가 무릉도원에 사는 신선, 즉 무릉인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무릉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쵸. 내가 신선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화자가 누리는 삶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다. 문제없겠네요. 무릉도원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요. 노라 하니까 감탄이네요. 자연 속에 내가 신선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한 감탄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가 굉장히 멋진 문장이었습니다. 내가 빈천은 가난이고요. 부귀는 부자의 삶이에요. 내가 가난을 보내려고 한들 가난이 누구에게 가겠느냐. 내가 가난을 밀어내려고 해도 가난은 밀어나지 않는다. 즉 두 번째, 내가 남의 돈, 부귀, 부자의 삶을 오라고 한들 저 부자의 삶이 나에게 오겠느냐. 둘 다 설의법인데 내가 가난을 밀어낸다고 한들 가난이 가겠으며 내가 부귀를 끌어들이려 한들 그게 오겠느냐. 다시 얘기해서 내가 억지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면 안 된다. 순리에 따르는 삶을 살겠다. 분수에 맞는 삶을 살겠다. 받아들이겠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발버둥 치는 삶이 아니라 그냥 순리에 따르는 삶, 나의 분수에 만족하는 삶, 안분지족을 여러분들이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보내지도 청하지도 말고 그냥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을 만족하며 살아가겠다. 분수에 맞는 삶을 살겠다. 풍류의 정서, 자연 속에서 어떤 여유로움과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우리가 처리를 좀 하셔야겠죠. 자, 34수도 같은 결에 풍류, 자연 속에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우리가 좀 읽어보면 되겠죠. 다만 초가집에 살림살이가 많기도 많아. 나하고 책하고 벼루하고 붓이 무슨 일인고 무슨 일이고는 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감탄일 수도 있고 한탄일 수도 있어요. 그럼 잘 읽어봐야겠네. 책, 벼루, 붓이 마음에 든다는 것이 마음에 든다는 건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인지 우리가 확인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이 초옥, 초옥은 초가집입니다. 초가집에서 이 살림살이를 가지고 세가는 살림살이에요. 지금 중장에서 얘기한 살림살이들 뭐 있습니까? 책, 벼루, 붓이죠. 아니 즐기고 어찌하리 어떻게 읽어야 돼요? 이 초가집에서 검소한 삶을 살면서 책, 벼루, 붓을 통해서 공부하면서 즐기겠다. 아니 즐기고 어찌하리 라는 말은 즐기겠다라고 우리가 설의적 표현으로 읽어야겠죠. 재미있게 즐기겠다라고 읽어야 되니까 34번도요. 우리가 체크해 봤을 때 화자는 자신이 소유한 것을 쓰며 즐기는 삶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것들을 쓰면서 학문을 수양하고 검소한 삶을 살면서 재미있게 즐기겠다, 풍류의 삶을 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가 맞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와 번님대야 부르고 있고요. 친구들을 불러서 자주자주 놀러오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 자연 속 삶을 남들에게 권유하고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 너무 멋진 작품, 아까 쌤이 감동한 작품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자, 모든 것을 깨달은 사람에게는 이상할 것이 없어. 왜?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여. 근데 속인들, 속세의 사람들, 자, 뭐야? 대조되는 거죠. 달관한 사람과 대조되는 존재입니다. 속세에 깨닫지 못한 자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A는 누리는 삶에 대한 자부심이고요. 글쓴이가 경계하는 깨닫지 못한 삶의 태도, 편협한 삶을 사는 거야. 자, 다시 얘기해서 깨달은 자에게는 괴이한 것이 없어. 모든 것을 봐도 이상할 거 없어. 받아들일 수 있어. 근데 속세의 사람들에게는 의심스럽고 괴기한 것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봤을 때 깨닫지 못해가지고 넓게 생각하지 못하면 내 기준에서만 사고하고 고정관념에서만 사고하면 사람들이 다 틀린 것 같고 사람들이 다 잘못된 것 같단 말이야. 반면에 내가 고정관념에 빠져있지 않고 좀 멀리 볼 수 있고 내가 넓게 볼 수 있고, 아, 이 세상엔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꼭 내가 알고 있는 것만 맞는 게 아니라 세상엔 다름이 존재하는 것이고 다른 것도 맞을 수 있다라는 넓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괴이한 것 없이 오히려 사물의 본질을 더 넓게 폭 깊게 폭넓게 바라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하는 거죠. 자, 따라서 마음이 한가롭게 여유가 있으면 사물의 응수함이 무궁무진하다. 이 세상의 사물은 본질이 정말 무궁무진한 것들을 얘기하는 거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반면에 본 것이 적은 자는요, 자기 기준에서만 생각을 하게 되죠. 해오라기를 기준으로 까마귀가 검다고 비웃고 학의 다리가 길다고 위태롭다고 여긴다. 내 기준만 맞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 틀린 것처럼 보이고 비웃음의 대상이 돼버리는 거야. 깨닫지 못한 자들에 대한 비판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 까마귀는요, 푸른 까마귀일 수도 있고 자주색 까마귀일 수도 있어. 이렇게 보면 저렇게 보면 여러 가지 색깔이 될 수 있는데 까마귀를 우리가 일정한 색이 없는데도 내가 눈으로 먼저 그 색깔을 정해놓은 것이 뭐야? 사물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내가 눈으로만 본 걸로 사물을 고정시켜버리는 이 편협한 사고에 대한 반성이 되는 거죠. 자, 또 동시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검은색이 어둡다고 하는 것은 까마귀만 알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검은색이 무엇인지조차도 모르는 미련한 태도이다. 다시 얘기해서 자, 봐봐. 물은 검기 때문에 오히려 사물을 밝게 비출 수가 있대. 검은 물에 산 그림자라던가 나의 얼굴이 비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쵸? 그리고 검기 때문에 오히려 반딱반딱한 검은, 투명한 검은색, 우리가 검은색 차 보면 오히려 우리의 얼굴이 비추잖아요. 그래서 검은색을 무조건 어둡다라고 고정관념을 가지고 생각하는 태도도 잘못됐다는 거죠. 그럼 너무 멋진 태도인데요.
이 세상엔 하나만 옳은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옳은 것이 있을 수 있고 내가 바라볼 때 내 기준에서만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수용할 수 있는 태도, 이거는 이런 대로 멋지고 저건 저런 대로 멋져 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진정 깨달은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까마귀라고 해서 무조건 검은 게 아니고 또 검다고 해서 무조건 빛이 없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멋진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정답이네요. 까마귀에 일정한 색이 없다는 인식은 자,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본질적 속성에 주목해야 되는 건 맞는데 우리가 관찰을 잘 해보면 까마귀의 본질적 속성이 검은색입니까? 아니죠. 까마귀는 자주색도 될 수 있고 검은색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색깔이 될 수 있는 새라는 거죠. 본질적으로는. 근데 우리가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의 편협한 사고, 마음속에 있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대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일정한 색이 없다는 인식은요, 결국에 관찰을 잘하면 보이는 본질적인 속성에 눈으로 집중해야 된다. 눈으로 관찰을 잘해서 그 본질을 봐야지 우리의 마음속으로만 정해놓은 대로 보면 안 된다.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대로 보면 안 되고 눈으로 그 본질 자체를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마음속으로 내가 정해놓은 본질적 속성에 주목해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마음속으로 정해놓은 대로 보지 말고 있는 그대로 좀 바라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고 5번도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무상감, 자연친화의 풍류, 그리고 편협한 고정관념에 대한 비판까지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서 제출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결국에는 오늘 제가 좀 강조하는 작품은요, 산중잡곡입니다. 산중잡곡의 주제는요, 나기망우인데요. 나기망우가 결국에 자연 속에 즐거움으로 다른 근심들을 잊는다라는 사자성어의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 잊는다라고 우리가 데일리 퀴즈를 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 당신이 해냈을 때 그들의 표정을 상상해야 됩니다. 그들이라는 것은 두 부류가 있을 것 같아요. 나를 믿어주는 사람과 나를 무시했던 사람들. 그들의 표정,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의 표정을 상상해도 내가 멈출 수 없습니다. 나는 반드시 해내야 돼요. 나를 비웃는 사람들이 내가 해냈을 때 어떤 표정을 지을지 상상해봐도 그 당혹스러운 표정, 오, 그 사람이 해내다니. 그래도 멈출 수 없어요. 그들의 표정을 상상하면서 우리 꾸준히 조용하게 하지만 하루하루 꾸준히 밀도 있게 보내봅시다. 여러분들 오늘도 글 읽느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과제 제출하면서 우리 또 이야기 나눕시다. 우리가 같이 힘을 합쳐서 하루하루 보내고 있으니까 저도 끝까지 달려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 늘 고마운 마음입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1일 1지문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